죄가 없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라틴어로 Ecce homo, 보라 이 사람을. 그 사람이 비범한 사람, 그냥 평범한 사람이 아닌 걸 깨달은 거예요. 그리고 그 빌라도의 부인은 꿈속에 하나님의 아들이란 이 거룩한 사람이라는 꿈의 계시가 있어서 다루기를 조심하라고 얘기까지 들었어요. 근데 빌라도가 암만 찾아봐도 죄가 없어요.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핍박 중에서도 내가 맞다, 유대인의 왕. 그리고 진리가 무엇이냐 물을 때 답을 안 해줬어요. 그러고 나서 사람들에게 Ecce homo, 보라 이 사람을. 그 이방인이 이 사람이 그냥 사람이 아닌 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런데 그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며 하나님의 백성에게 자기 땅에 왔는데 자기 백성들이 영접하지 않았다 그랬죠. 아멘. 그러고서 물었어요. 유월절이면 요한복음 18장 39절에요. 내가 너희에게, 누가 얘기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빌라도가 얘기하는 겁니다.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어요. 유월절인데 한 사람 놓아줘요, 죄수를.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면서 대제사장, 하나님의 백성, 율법을 맡은 사람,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이 꽉꽉 들어찬 법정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누구를 놓아주느냐 할 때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여호와와 아사셀을 위한 두 염소. 기다리세요. 자, 따라서 예수님과 바라바. 여러분들 깜짝 놀라는 사건이 하나 나옵니다. 요한복음 18장 4절 읽으세요. 시작. 저희가 또 소리질러 가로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하니 바라바는 강도더라. 자, 유대인의 왕을 놓아주라 그랬어요. 강도 살인자인 바라바를 놓아주라 그랬어요. 바라바를 놓아주라. 바라바가 놓아주면 가버리죠. 잘 들으세요. 바라바 하면 초대 교부들이 바라바라는 이름이 예수라고, 예슈아라고 여러분 footnote에 써 있는 걸 봤어요. 아멘. 바라바라는 이 뜻이 뭐냐면 따라하세요. 이게 여러분 헬라어 사전에 있는 겁니다. Son of Abba. 바라바라는 강도의 이름이 뭐냐면 아버지의 아들이에요. 자, 속죄 아사셀을 위한 염소는 희생제물 누구를 상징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를 상징하죠. 근데 바라바라는 그 뜻이 이름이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잘 보세요. 구약의 희생제물 카타하, 히브리어로 속죄제물을 지를 때는 속죄제물과 죄인들과 동일시하죠. 왜 동일시가 돼요?
그리스도와 우리가 교회가 왜 동일시가 돼요? 그분이 우리 죄를 담당하시고, 그죠? 우리는 그분의 좋은 의를 갖다 입었죠? 그러니까 아들과 동일하게 본다고 히브리서는 얘기하고 있죠. 하나님이 맏아들 예수님을 받으시고 믿는 모든 교회들을 아들로 받으셨다 그랬죠? 그럼 여러분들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아니에요? 아버지의 아들 맞죠? 바라바라는 뜻이 두 가지 의미가 있어. 하나는 예수님이 진짜로 하나님의 아버지 아들 맞죠? 아버지 아들이 아사셀을 위한 염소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는데, 빌라도의 법정 우리 아사셀을 위한 염소가 서 있는데 그 옆에 우리를 상징하는 살인자 같은 여러분들, 그동안 예수님을 못 올 때 여러분들 조상 대대로 아담으로부터 내는 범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인격을 모독하며 영광을 가리는 이런 악한 바라바가 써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들 아사셀을 위한 염소는 아버지의 아들로서 와서 누구 죄를 담당했어요? 여러분들의 죄, 모든 불의와 모든 죄를 어디로 가져갔어요? 염소가 희생제물이 갖고 갔죠? 그죠? 근데 그들이 그 하나님의 아버지의 아들을, 메시아를 알아봤어요? 못 알아봤어요? 자기들의 영광의 왕을 알아봤어요? 못 알아봤어요? 못 알아보고 살인자를 놓아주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거기서 개입하지 않으셨어요. 왜? 이 아사셀을 위한 염소는 그들의 무시무시한 죄는 예수님이 담당시키려고, 여러분들 우리들은 이 땅에 태어나서 결혼하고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고 우리는 뜻대로 안 되겠지만 좋은 것을 꿈꾸며 이 땅에 태어났는데 예수님만은 구유에 태어나시면서 죽으러 이 땅에 오셨어요. 그분이 죽음의 길을 택하셨어요. 왜? 아사셀을 위한 어린 양과 염소로서 여러분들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하나님이신 분이 친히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던 거예요. 아멘. 그런데 누구를 놔줘요? 바라바라. 바라바는 강도라. 아버지의 아들을 놔줬어요. 이 바라바라가 이름이 뭐라고요? 예수와 예수님이에요. Jesus예요. 이게 이 아사셀을 위한 염소 맞죠? 여호와와 아사셀을 위한 두 염소, 예수님과 바라바. 여러분들 이해가 좀 가십니까? 아멘. 바라바. 그죠? 우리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하나님을 뭐라 불러요? 왜 아버지라 불러요? 아버지의 아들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바라바기 때문에 아버지의 아들이 된 거예요. 아멘? 믿으십니까? 자 보세요. 아버지의 아들 바라바 예수님이 친히 강도요 살인자요 범죄한 바라바 같은 우리들의 죄를 담당하셨죠? 아사셀을 위한 거. 이제 우리는 아버지의 아들 바라바가 되게 했어요.
여러분들, 구약을 바라보면 아사셀을 위한 염소는 희생제물로 대속죄일 날 모든 인간의 죄를 담당하셨죠? 하나님의 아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버지 아들로서 여러분들을 담당하시고 바라바처럼 강도처럼 죽으셨죠? 죽으시고 나서 바라바의 죄는 어디로 가버렸어요? 예수님이 아사셀을 위한 염소로 지고 가시고, 그 대신 여러분들은 바라바 아버지의 아들이 됐죠? 그래서 어디서나 하나님을 뭐라고 불러요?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제 여러분들 성령께서 깨달음을 줬어요. 두 손의 염소의 머리 위에 모든 죄와 모든 불의를 갖다가 기도하고 광야로 어떻게 해요? 내버려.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보혈은, 담당하신 예수님의 희생제물은 여러분들의 죄를 기억해야 안 해요? 안 해요. 여러분들 죄의식이 있어요, 없어요? 양심의 가책이 있어요, 없어요? 나를 정죄하지 마세요. 그죠? 여러분, 내 생각으로 내가 나를 put down하지 마시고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나는 저런 사람이야. 여러분들을 과소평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들을 아끼지 않고 주셨는데 왜 우리가 우리를 과소평가하며 하나님을 욕하고 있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저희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어버렸어요. 하나님의 보좌의 공의가 십자가에서 영광을 되찾으시고 이제는 마귀를 진멸할 계시록까지 모든 길을 열어버리셨고, 이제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은 하나님의 아들 바라바가 되게 하는, 아무리 강도요, 아무리 살인자요, 아무리 과거의 범죄에서도 여러분들 아사셀을 위한 염소는 모든 불의를 담당했어요. 모든 죄를 담당하고 모든 저주를 담당하고 모든 나쁜 걸 다 담당하고 좋은 것을 여러분들에게 다 주셨기 때문에 한번 얘기하세요. 아바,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바라바가 된 거예요. 여러분들 삶 속에 이제는 과거 없어요. 아멘. 이제는 아버지 아들로서 이제는 승리의 삶, 기도하면 응답받는 삶, 놀라운 축복만 받아누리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두 염소 중에 첫째는 여호와를 위한 것, 두 번째는 아사셀을 위한 염소가 나를 위한 염소 희생제물 예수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는 죄에서 피할 길이 없습니다. 6,000년 동안 마귀는 지금도 일하고 있고 영광의 복음의 광채를 가지고 있으며 죄는 아직도 존재하며 사망으로 질병으로 역사하고 있는데 인간들은 피할 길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와 희생제물이 없는 종교, 예수님의 임마누엘의 피가 뿌려지지 않는 종교를 믿는 데서는 아무 대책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사셀을 위한 염소, 세상 죄를 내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의 죄를 씻었다는 것을 지금 이 시간 마음으로 믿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 3일 만에 부활시킨 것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얘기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요 구주가 되신다는 그 한마디를 들으시고 구원은 느낌이 아니라 말씀대로 요한복음 로마서 10장의 약속대로 예수님이 나의 구주라고 부르는 지금 어디서 언제 어느 곳에 있든지 구원의 축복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 성도님들에게 여호와 전능하신 하나님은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평강 주시기를 원하며 항상 그 얼굴의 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축복과 지켜주기를 원하는 내 아버지 되신다는 것을 아버지 하나님 잊지 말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